따따따라라라라. 안녕하세요, 레이저스입니다. 오늘은 클리너로 샘플 테스트를 의뢰를 받아서 샘플 테스트를 할 겁니다. 샘플 테스트 할 거는 H빔인데, 그 업체 사장님이 말하기를 H빔들이 들어올 때마다 좀 녹이 슬어서 온다고 말씀을 많이 해주셔서 그거에 대한 샘플 테스트 좀 진행해보고 그 결과를 사장님께 전달해 드릴 예정인데, 이걸 영상으로 좀 남겨보겠습니다. 이게 이제 H빔인데 이게 들어온 건데 녹이 슬어 있어서 지금 이제 클리너로 샘플 테스트를 진행할 겁니다. 지금 세팅을 해놔 가지고 바로 시연해 볼게요. 테스트 해볼게요. 네, 이거는 이제 삼 킬로와트 장비인데 일전에 제가 일 점 오 킬로와트로 시험을 해봤는데 출력이 조금 모자라는 느낌이 있어가지고 삼 킬로와트로 좀 요청을 하셔가지고 지금 테스트를 하고 있는 겁니다. 네. 이 부분이 지금 클리너로 이제 녹을 제거한 부분이고, 이쪽은 지금 처음에 온 상태입니다. 확실하게 좀 비교가 되죠. 그래서 요거를 이제 저도 테스트를 다 해서 샘플 결과를 전달해 드릴 예정입니다. 저희는 이렇게 샘플을 보내주시면 테스트를 해가지고 전달해 드립니다. 그래서 뭐 굳이 방문 안 하셔도 샘플만 보내주시면 이렇게 테스트가 가능한 부분들은 다 테스트를 진행해 드리니까 편하게 연락 주시고 보내주시면 됩니다. 이런 식으로 지금 전체적으로 다 클린을 진행했고, 이건 지금 새 건데 확실히 비교가 될 겁니다. 이제 처음 상태, 이거는 클리닝 한 상태. 이제 옆면도 한번 클리닝 한번 진행해 볼게요. 이렇게 보시면 비교가 될 겁니다. 한 부분, 안 한 부분 계속 쭉 해볼게요. 네, 끝났습니다. 일단 이거 장비 같은 경우에는 이제 삼 킬로와트 장비다 보니까 그 일 점 오 킬로와트도 물론 좋지만 삼 킬로와트는 출력이 세다 보니까 조금 더 이제 뭐 페인트나 이런 게 좀 너무 깊게 좀 녹이 슬어 있다던가 하는 부분에 대해서 조금 더 출력이 강하다 보니까 그만큼 이제 제거하는데 조금 더 편하고 좀 시간도 소요가 좀 덜 될 겁니다. 확실히 그런 장점이 있기 때문에 출력, 고출력을 좀 쓰는 것도 있고요. 일 점 오 킬로와트 같은 경우는 뭐 일반적인 녹 같은 거는 자연스럽게 제거가 되지만 좀 깊을 때는 조금 이제 출력이 떨어질 수 있다, 이런 거는 있습니다. 그래서 저는 요청하신 삼 킬로와트로 테스트를 진행했고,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. 안녕히 계세요.
끝!